어, 오늘 여러분들하고 나눌 말씀은 지난 일월에 열린 북한 노동당 팔 차 당대회에서 이제 경제 부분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실 어, 칠 차 당대회가 끝나고 이제 오 년 만에 열리는데 많은 기대가 있었죠. 경제적으로 어떤 북한이 부흥책을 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북한이 제시한 정책은 별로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배경을 보면은 가장 큰 이유는 김정은 이제 위원장이 이제 당 총비서로 이제 선임이 됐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이제 군 중심에서, 군 중심이라는 군을 상당히 중시하던 그런 입장에서 이제 완전히 모든 뭐 명칭부터 당에 이제 모든 힘을 실어주는 그런 정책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두 번째로는 김정은 위원장이 이번 이제 팔 차 당대에서 처음으로 공개적인 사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정책 실패를 인정했다는 것이 상당히 큰 의미를 갖고, 내세웠던 모든 목표는 거의 모든 부분에서 엄청나게 미달됐다, 이렇게 인정을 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참 큰 의미를 갖다, 이렇게 생각이죠. 어떻게 보면은 젊은 지도자로서 이제 세대 교체를 좀 의미한 그런 의미도 있었던 것 같아요. 선대에서는 주로 일절 이제 모르쇠로 일관하다가 그런 말을 했다는 것이 있고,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이 당대회 결과적으로 봤을 때 북한이 상당히 지금 이제 삼중고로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전략적인 선도 산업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없습니다. 경제적으로 내세운 것이 금속공업, 화학공업, 농산물과 농업과 아이티 산업 뭐 이 정도인데, 경공업이죠 주로. 이런 것들이 글쎄 뭐 나름대로 어느 정도 노력은 하고 있겠지만 결과로 봐서는 그렇게 대단치 않은, 예를 들어서 금속공업의 예를 들면은 북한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금속공업이 대표적으로 이제 철강산업을 말하는데 주체철 생산도 하고 많은 자랑을 했지만, 얼마 전 일월에 노동신문에 이제 경공업상이 나와서 한 말 중에 상품의 질이 별로 안 좋고 철 생산이 또 상당한 비용이 소요되는, 그러니까 그 산업 성격 자체가 상당한 장치 산업인데 보여주기식으로 선전을 하는 것은 한계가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팔 차 당대회에서 김정은이 말한 것 중에 그 이시마루 지로라는 사람의 이제 아시아 프레스에 나온 진위 여부는 이제 어느 정도가 될지 모르지만 전 상당히 근거가 있다고 보는데, 거기 한 말 중에 우리가 혁명과 건설을 달이나 화성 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는 것만큼 우리가 처한 주 객관적 조건을 구체적으로 반영하여 목표도 설정하고 계획도 세워야 합니다. 이제 이어서 일월 십칠일 날 최고인민회의가 열렸는데, 그때 그 김덕훈 총리도 그릇된 사상 관점과 무책임한 산업 태도, 구태의연한 사업 방식을 이제 지적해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은 상당히 이제 북한 경제가 어렵고 실질적으로 명확한 대안을 내세지 못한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작년 팔월 십구일 날 당 전원회의에서도 국가경제발전 오 개년 계획을 이미 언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이제 여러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경제 간부들에게 이제 백 일간의 기간 내에 경제개혁 목표치를 재설정하는 것을 요구했다는 이런 추정이 있는데 저는 상당히 좀 근거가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김정은이 미리부터 그 북한의 경제 정책에 대해서 잘 되질 않지만 그 실패 원인을 잘 분석하고 어떤 대안을 제시하기를 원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번 팔 차 당대에서 잘 일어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제 객관성, 그다음에 주체 역할이 이제 이런 거를 강조를 하고 있지만 결국 현실적으로 보면 북한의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말하는 생산 요소, 노동, 자본, 기술, 뭐 에너지 이런 것들이 전부 부족하기 때문에 상당한 침체가 있고, 따라서 지금의 이제 북한 경제가 회생할 수 있는 방법은 개혁보다는 저는 개방이 앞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개방을 우선해서 외국과의 뭐 관광객을 늘리고 해외 자본을 이제 끌어들이는 노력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이런 것들은 모두 북한의 핵 포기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단기간엔 절대 일어날 수 없는 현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팔 차 대회에 이어서 개최된 이제 최고인민회에서 보면은 국가 예산 지출 중에서 이제 특히 공업 부분의 증가율이 거의 영 점 구 퍼센트에 달해서 과거 칠 점 이 퍼센트보다 낮기 때문에 북한이 간접적으로 이제 자기들의 경제 부진을 인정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경제 관리 방식도 많이 변했죠. 북한이 예를 들어서 육이팔 방침이나 뭐 오삼공 담화 뭐 이런 것들을 쭉 통해서 개혁 정책을 한 건 사실인데, 개혁의 주체 자체가 당이고 그리고 모든 이익이 이제 소수 엘리트가 독점하는 그런 형식입니다. 물론 시장에서는 일반 주민들도 이제 생활을 할 수가 있고 어느 정도 이익을 얻지만 기본적으로 큰 경제적인 이해가 걸린 것들은 전부 소수 엘리트가 독점하는 일종의 착취적인 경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 잘 뭐 들어보신 분 알겠지만 이제 아세모글루하고 제임스 로빈슨의 두 저명한 경제가 쓴 왜 이제 국가는 실패하는가 하는 그 유명한 책이 있죠. Why Nations Fail 하는 거기서 보면은 결국 대부분의 독재 국가에서는 소수 엘리트가 권력 약화를 염려해갖고 이른바 창조적 파괴를 통해서 성장의 이익을 이제 공유를 해야 되는데 거기서 무관심하고, 반면에 어느 정도 독재 체제를 유지하더라도 이제 대한민국이나 뭐 중국 같은 사례를 들으시죠. 한국도 과거에 이제 독재 체제가 있었지만 경제 구조 자체는 상당히 포용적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비록 한국이 정치적으로는 상당히 경직돼 있었지만 과거에 경제 제도 자체가 포용적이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상당히 경제가 발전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는데, 북한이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시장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포용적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어떤 국제적인 수준에서 봤을 때는 개도국이나 또는 뭐 체제 전환국 수준에서도 상당히 낙후된, 즉 뭐 북한에서의 시장이라서는 극히 일부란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변화되지 않는 한 경제는 좀 회복되기 어렵지 않은가 생각하고, 흔히 우리가 북한 경제를 말할 때 북한의 시장 역할을 얘기를 하는데, 물론 북한의 시장이 상당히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죠. 심지어는 기업 수까지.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아직은 상당히 조심스러운 접근이고, 코로나십구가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국가의 힘이 커지면서 어떻게 보면 북한 이제 지도부의 입장에서는 어차피 이제 국가가 주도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시장을 좀 더 축소시켜야 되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시장의 확산이 이제 개인의 역량을 높이고 권력을 낮추는 그런 효과를 갖게 되는데, 그래서 독재 체제 유지에 장기적으로는 불안 요소로 작용할 수가 있는데, 이런 이번 기회에 오히려 계획 경제를 더 강화하는 그런 정책으로 돌아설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것을 쭉 분석을 하다가 하나 발견한 재밌는 현상은 라디오 프리 자유아시아 방송에서 나온 건데, 그 태영호 의원이 특히 지금 북한에서 과학적 분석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경제과학적 분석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로 해석 할 수 있지만 어떤 개혁적인 성격을 띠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었다고 봅니다. 그런데 태영호 의원에 따르면 과학적인 분석이라는 것은 시장화에 대한 일종의 유행어다. 북한에서 그렇게 사용되고 있다 하는 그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저는 흥미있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따라서 결국 북한에서 만약에 김정은이 과학적 분석이라는 표현이 어떤 시장을 활용하는 시장화를 의미한다고 했다면은 어, 나름대로 북한 경제가 뭐 하여튼 조심스럽게 개혁개방으로 나간다고 볼 수 있겠죠. 물론 김정은 이후에 그 여러 가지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북한이 개혁개방으로 나가는 건 확실합니다. 여러 가지 변화된 경제 정책이나 이런 것이 과거 김정은의 정책이 아버지나 할아버지 때보다 훨씬 개혁적이고, 그렇지만 한국 사람이 예를 들어서 기대하는 어떤 그 큰 폭의 개혁이나 개방은 아직은 부족하다. 그렇지만 방향만은 확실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면은 북한이 물론 현재는 상당히 이제 어렵지만 정말 적극적인 개혁 개방 정책을 썼을 때는 상당히 경쟁력을 가질 수가 있겠죠. 특히 이제 북한의 아이티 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당한 그 이제 기업소나 연구단체가 전부 북평양 주변에 있고 우수한 인재들이 관련되어 있고 상당히 이제 실질적인 성과도 높다고 저는 보는데, 그렇지만 그것만 가지고 북한 자체를 끌기는 어렵죠. 모든 산업이 균형을 이뤄야 되고 식량 문제라든가 에너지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 이런 것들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 이번 어 이제 팔 차 당대에서 이제 느낀 것은 아직은 그래도 북한이 계획 경제를 더 강조하고 가능하면 계획 경제로 회귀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드러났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번 사태가 이제 뭐 한국이나 자본주의 국가들도 마찬가지지만 코로나십구 사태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면서 상당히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북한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계급 구조가 고착화되고 사회 현상들이 이제 이렇게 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현재 북한이 만약에 이제 김정은이 보다 과감한 경제 개혁 정책이나 개방 정책을 쓴다고 했을 때 가용할 수 있는 경제 정책 수단은 지금 상당히 한계가 되어 있지 않은가. 재원이 부족하고 아직 개방할 처지도 못 되고 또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해외 자본도 비핵화가 달성되지 않는 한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것은 한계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북한은 계속해서 국가의 영향력을 확대하는 그런 모순된 정책을 오히려 쓰고 있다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 주민들인 생존을 위해서는 사실 이제 시장이 필요한데 북한에 있는 많은 상품의 시장들은 주로 중국 상품이고 폐쇄적이어도 국제상품 공급망에 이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코로나 사태가 해결되지 않으면 북한 주민들의 생활 개선은 좀 불가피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마지막으로 북한 향후 전망에 대해서 정, 한번 해보면은 북한 경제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려움이 계속되고 지금 팔 차 당대에서 이제 전향적인 경제 개선 비전 제시는 실패했죠. 그래서 개혁보다는 개방이 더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한국에서 일부 기대를 갖는 이제 남북한 경제 협력은 현실적으로는 가능성이 낮다고 봅니다. 그래서 작년 칠월에 이제 케이비에스에서 매년 나오는 그 국민통일의식조사 책이 있는데 거기를 보면은 북한을 경계 대상으로 보는 인식이 이제 이천십팔 년 삼십삼 점 칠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에는 사십삼 점 칠 퍼센트로 증가했고, 북핵 문제 해결에 대한 전망도 단기간에 해결되기 어려울 것인 견해가 이천십팔 년에는 사십일 점 칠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에는 육십오 점 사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한국민이 볼 때 물론 뭐 샘플 사이즈는 작지만 북핵 문제가 거의 해결될 가능성이 낮고, 또 북한이 아직도 상당한 경계 대상이기 때문에 결국 이런 상황에서 남북한 교류 협력이 증대되기는 거의 어렵다고 보여요. 유일한 해결책은 북한이 어떻게 하든지 비핵화를 달성하면은 그때는 상당히 순조로운 이제 발전이 어떤 경제 협력이 증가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한국 사회에서 또 하나 이제 기대하는 것이 국제 제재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 이제 관광인데, 금강산 관광 재개를 뭐 열고 싶어 하겠죠, 북한은. 그렇지만 이것도 지난번에 아는 것처럼 뭐 개성공단 남북 연락사무소 이제 그 폭파 사건도 있고 해서 지금은 국민 여론상 거의 뭐 시행되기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향후 북한 경제는 이제 상당히 좀 어려움에 당분간은 처하고, 만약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이제 진정이 되면은 다시 북중 간의 이제 경제 협력도 증가하고 교역이 증가했을 때 조금 더 개선되지만, 우리가 한국민이 기대한 어떤 파격적인 개혁이나 대규모 시장은 아직은 기대하기 어렵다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그 노동당 팔 차 당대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예상을 하고 저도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 경제 부분에서는 별로 그렇게 뚜렷한 대안도 내세우지 못하고 그냥 과거에 좀 약간 저 간부들을 질책하고 정책을 약간 사과하는 그 정도 선에서 머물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